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 이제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1차 시험에 합격하신 거 많이 이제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면접이 남아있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이제 끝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을 준비하셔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 좀 조언을 드리고 필요한 부분에 이제 도움을 드릴까 해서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면접은 오히려 더 떨리고 더 많이 이렇게 긴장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어떻게 면접을 준비할 것인지 기존에 이제 제가 스트리밍을 하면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지만은 이제 종합적인 부분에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면접에 대한 심리 그리고 대답 요령이 있어요. 그래서 면접의 심리를 이제 정리를 하자고 한다면 첫 번째로 이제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신감 있게 이제 보이려고 한다고 한다면 코를 내밀거나 약간 이제 들어 올려라, 이런 내용이 있고요. 상대 페이스에 이제 말리지 않게끔 안 빠지려면 이제 나만의 속도를 유지해 주시고 대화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방식을 채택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my pace를 유지하는 법이 있어서 충분한 식사를 하시고요. 내 활동은 이제 원활하게 하시는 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아침에 보는 분도 계시고 점심 때 보시는 분도 계시고, 또한 이제 중간에 보시는 분들은 이제 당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에너지바 같은 거 이런 것들 이제 준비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력적인 외모로 이제 가꾸어야 되겠죠. 매력적인 외모로 이제 시선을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매사에 이제 여윳돈을 좀 준비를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물론 이제 면접하고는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혹시나 혹여나 이제 버스를 놓쳤다든지 했는데 갑자기 택시를 타야 되는데 돈이 없다, 그럴 경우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뭐 요즘은 이제 핸드폰에도 이제 그 결제하는 수단이 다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이제 매사에 좀 여윳돈을 좀 준비하는 것도 좋겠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남의 시간을 미리 좀 계획을 하시고요. 좀 더 일찍 30분, 뭐 1시간 전에도 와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좋은 상태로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되겠는데요. 긴장할 때 이제 지압법, 이렇게 손을 눌러 가지고 이런 부분에 이제 손을 눌러서 이제 긴장을 해소시키는 그러한 방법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답변 요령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묻는 질문에 이제 직답하지 않고요. 되도록이면 이제 두괄식으로 말씀은 하시되 이제 공연을 준비하라고 이제 어떤 분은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또 다스리고 웃는 모습, 그리고 어떤 존경의 말투, 이런 것들도 중요하겠고요. 자신감 있게 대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사항은 이제 정확하게 어떤 정의를 물어보신다면 두괄식으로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내가 현장에서 이렇게 문제점이 있었고 이러한 원인 때문에 발생을 했는데 이러이러해서 제가 대책을 세웠던 현장의 사례가 있습니다 랄지, 이런 부분으로 이제 전개를 해 나가신다면 굉장히 좋은 면접의 어떤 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라는 말은 이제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해라. 그래서 알고 있는 부분까지 답변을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모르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냥 제가 다음에 현장에 돌아가서 꼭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달지 어떤 여유를 좀 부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악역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가 배우러 온 곳입니까? 생각하러 온 곳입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거기서 갑자기 언쟁을 높인다든지 갑자기 트러블을 삼아서 언쟁을 서로 논쟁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은 이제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최선이 되겠고요. 많이 읽고 많이 발음하고, 그리고 이제 200문제를 이제 만들어내셨다면은 그를 크게 대답하는 거. 그래서 어떤 큰 빅픽처, 큰 그림에서 시작을 해서 시간을 되도록 이제 길게 대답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떤 분은 제가 묻는 말에만 대답하세요 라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어느 정도 됐다고 한다면 중단해 주시는 것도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묻는 말에 직구로 이제 승부를 대응하지 말고 우회적인 이제 답변으로 시작해서 질문에 대해서 이제 답에 대한 결론을 있는 내용으로 스토리 있는 그러한 답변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떤 분들은 이제 자기소개를 먼저 해달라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를 한 날은 무조건 합격하는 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30초만 해라 이런 분도 계시고, 30초에 다 안 되죠. 그래서 1분 이상, 5분까지도 준비하셔가지고 최대한 됐습니다 라고 할 때까지 하셔도 되겠고요. 하지만 눈치를 보셔야 됩니다. 눈치를 보시고 그 분위기를 보시고 너무 길게 하면 이게 좀 마이너스가 될 것 같다라면 이제 어느 정도 해서 빨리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안전기술사, 뭐 따는 그런 목적, 안전기술사라면 안전기술사 따는 목적, 토질 및 기초기술사라면 토질 및 기초기술사, 토목, 뭐 시공, 건축시공, 건축품질, 토목품질, 뭐 건축구조, 뭐 토목구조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 분명히 당장에 나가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해서 이런 1인 기업도 하고 싶고, 예를 들어서요, 뭐 현장에서는 이러한 목적으로 계속 우리가 저는 공부만 해왔고 아는 지식은 있지만 이게 어떤 공인된 라이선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왔습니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좀 더 부드러운 대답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답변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묻는 질문에 이제 안전하게 이제 답을 구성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이 부분은 이제 건설안전기술사에 해당되는 그런 어떤 면접 답변 요령이 되겠는데요. 뭐 안전으로 물어봤는데 예를 들어서 시공으로만 끝내면 안 되겠고요. 안전에 대한 어떤 대책으로 이런 식으로 끝내주시면 좋겠고, 토질 및 기초기술사나 이런 부분들은 설계에 관계된 거기 때문에 설계 시 고려사항 그리고 설계 시 대책 이런 것들로 좀 답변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율안전으로 뭐 정책 방향 전환, 과세에 대한 의견사항 정리, 뭐 이런 것들 안전에 대한 내용이 되겠고요. 원인과 대책, 그리고 언급하고 있는 묻는 것에 아는 모든 지식을 다 말씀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가 많으면 또 걱정이 없겠죠. 현장 경험이나 다 많이 읽는 그러한 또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자, 그래서 이제 면접을 스피치, 면접을 말하는 그러한 요령은요. 키워드로 이제 핵심을 찍어서 말해주면 좋겠고요. 두괄식 나열법 말씀드린 것 같이, 그래서 세 가지로 압축해서 말하면 이제 명쾌하게 답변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문적인 부분은 이제 단문으로 끊어서 말하는 게 좋겠고요. 중문으로는 이제 장황하게 중언부언하지 않고 짤막짤막하게 이제 굵게 끊어서 표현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쉼과 어떤 적당한 템포를 가져서 이제 말씀을 해주시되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다거나 이럴 때 말이 좀 더 빨라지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쉼을 두게 되면은 침착하게 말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음의 어떤 강약과 완급을 주어서 템포를 가미하면 자신감이 넘쳐 보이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말끝을 재면은 이제 듣기가 좀 더 쉽다는 그러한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을 의식적으로 저는 짧게 하기 이런 노력, 이런 부분이 필요하겠습니다. speaking에도 어떠한 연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질문법으로는 이제 상대방이나 청중을 참여시켜서 이야기 속으로 이제 끌어들이는 그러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이제 어떤 대답들이 약간 그 면접위원님들에게 약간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분위기를 좀 보시면서 적당하게 끊고 다시 이어가고 뭐 그러한 템포를 좀 잘 조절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응을 읽어라. 반응을 읽어가면서 말씀을 하셔라. 요 내용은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면접 자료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정리를 좀 하고요. 토질에 대한 어떤 면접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께서, 저는 이제 토질하고 안전을 이제 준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기소개는 이제 뭐 한 1분 정도 하셔도 좋겠고요. 경력상 그런 거에 대해서 소개 이제 해달라. 그래서 또 기술사로서의 포부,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당신이 수험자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느냐, 그러면 기술사로서의 어떤 포부 이런 것들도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요. 왜 기술사가 되려고 하느냐, 이런 질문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력 중에 좀 기억 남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리고 현재 하고 있는 업무, 설계 경력이 있느냐, 이거는 이제 토질 및 기초기술사에 해당되고요. 당신이 현장 소장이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어떤 현장 소장 마인드, 그리고 너무 또 밝지 않은 넥타이 정장을 하는 것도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꼭 이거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빨간 넥타이를 이렇게 차고 간 적도 있었습니다. 좀 더 강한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빨간 넥타이를 차고 갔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떤 그 마이라고 하나요? 이게 정장은 좀 더 푸른색 계열로 좀 하시면 좋겠고요. 좀 무난한 색깔이라고 한다면 넥타이도 좀 파란색 계열이 좀 이지적인 그런 부분을 이제 돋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자의 눈과 인중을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그리고 이제 의자는 질문자의 방향으로 이제 확실히 돌려주시는 거, 그거 잊지 않으시고요. 그 인사를 하실 때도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일어날 때도 하나, 둘, 셋 하고 일어나시고요. 그래서 중앙에 이제 교수님의 질문에 특히 유의해서 답변을 해 주시는 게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면접 시에 어떤 중요한 사항들이 이제 6-1번 뭐 수험생입니다. 3m 그래서 이제 자신 있게 하되 이제 중저음 톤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90도로 이제 인사하다 하나 둘 셋 하시고, 일어날 때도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일어나시는 게 좋겠고요. 앉으세요 할 때까지 앉지 마시고 가만히 계시다가 네, 감사합니다. 뭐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럴지 자리에 앉아서 또 웃는 미소, 너무 이렇게 너무 없어 보이게 웃지 마시고요. 약간 미소를 머금은 상태, 그래서 웃는 미소에 얼굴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뭐 어떤 지반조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거에서 질문이 오면 그 질문에 대해서 항상 어떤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질문자의 눈과 인중을 번갈아 보면서 중점으로 말씀하시고요. 질문자에게 80% 정도 시선을 주시고 양쪽 기술사분들에게 산업체와 그리고 기술사분들에게 각각 10% 정도 시선을 이제 가끔씩 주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질문자는 거의 뭐 80%에 해당되고요. 양쪽으로 10% 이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문의 요지는 이제 못 알아들으셨다면 교수님 제가 질문하신 내용을 잘 듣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질문의 답을 전혀 모를 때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미처 숙지하지 못했습니다. 현업에 돌아가서 꼭 숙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긴장돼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에 나갈 때요. 1, 2, 3 인사 후 그 다음 상체를 들고 1, 2, 3 하고 퇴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제가 토질 및 기초 기술사에 제가 이제 200문제를 뽑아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본인께서 200문제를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요거를 이제 10번씩, 10번씩 이렇게 이제 되뇌이면서 크게 발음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서 무조건 10번 이상을 크게 외치고 갔습니다. 크게 외치고 또 그리고 가족들 3명을 앉혀놓고 그리고 어떤 동료에게 나한테 이 질문을 해달라 해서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돌아다니는 어떤 질문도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너무 당황스러운 질문도 한번 던져달라. 그러면 어떻게든 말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께서 꼭 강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질문이 꼭 정형화된 질문이 아니고 굉장히 생뚱맞은 질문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좀 준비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보시는 건 이제 토질 및 기초 기술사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혹여나 이 부분이 이제 필요하시다면은 제가 있는 유튜브에 이제 그 가입 조건에 보시면은 이제 4,900원에 한 달 동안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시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은 이제 면접에 해당되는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이제 닫고요. 안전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안전에 대한 부분도요. 자, 자, 건설 안전기술사 면접 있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제 월 4,900원에 이제 볼 수 있는 그 가입을 버튼을 누르시면 용개미를 선택하시면 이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한 달 전에 언제라도 이제 그 해지를 하시면 그 부분은 이제 나가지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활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부분 이렇게 이제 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여러분들 이제 안전 그 면접 카드를 작성하실 때는 5가지 내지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그 기간을 좀 3년, 4년, 5년 크게 좀 잡아주시고, 1년 있다가 나는 이직을 했다, 이런 부분들은 다 합쳐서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면접 카드 작성하는 거 잘 하셔가지고 면접관님들은 이제 그걸 보고 질문을 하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많은 준비를 해 두시면 아주 면접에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지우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좋은 그 면접을 이제 준비를 하셔가지고 단번에 할 수 있는, 한 번에 합격하실 수 있는 그러한 행운이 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열심히 한 분이 또 행운도 따릅니다. 그래서 드래곤 토질 기술사가 여러분께 이제 이러한 그 도움되는 그 강의를 좀 하고 싶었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